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.
제안요청서 그 알에프피는 어떻게 작성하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. 아, 알에프피라는 거는 이제 Request for Proposal이라고 하는데, 그 조직이나 기업이 어떤 서, 프로젝트나 서비스, 제품에 대한 공급자를 선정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이런 이제 문서죠. 이제 공급자로부터 이제 제안서를 받기 위해서는 어떤 그냥 말로 하면 안 되고, 이제 뭐 프로젝트 요구사항이라든가 뭐 평가를 어떻게 한다든가 예산이나 일정들을 명시해 갖고 공급자들이 이에 맞춰서 이제 제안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하는 거죠. 왜냐면은 이 알에프피를 정확히 만들수록 그 옆에 목적을 보시면 첫 번째, 그 공정한 경쟁을 촉진, 그러니까 다양한 공급자로부터 제안을 받아서 이제 최적의 솔루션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이제 제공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그 평가 기준이라든가 이런 건 요구사항을 정확히 하면 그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여러 제안서를 비교 검토해서 그 조직의 목표에 가장 부합하는 솔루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알에프피가 필요한 거죠. RFP 항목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프로젝트 개요, 그리고 프로젝트에 대한 이제 요구사항, 뭐 제출 요구사항, 평가 기준, 일정 계획, 계약 조건, 뭐 질의응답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. 프로젝트 뭐 개요는 뭐 제목이라든가, 뭐 그다음에 뭐 발주처라든가, 뭐 발주 배경, 목표 좀 이런 내용이 될 것 같고요. 프로젝트 요구사항에서는 뭐, 뭐 현황 분석, 뭐 개선 방안, 그다음에 뭐 기술 및 시스템, 뭐 성과 측정, 뭐 이런 내용이 될 것 같고, 이제 제출하는 요구사항은 이제 일종의 이제 그 제안서에 대한 이제 내용 목차가 되겠죠. 그래서 이제 회사 소개라든가, 뭐, 뭐 방법론이라든가, 일정 계획이라든가, 뭐 견적이라든가, 그다음에 뭐 제출을 어떤 형식으로 해야 될지, 기간, 뭐 제출 방법을 뭐 어떻게 해야 된다. 그리고 어, 중요한 게 평가 기준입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방법론, 뭐 기술 적합성을 뭐 몇 퍼센트로 한다든가, 뭐 경험 역량이라든가, 뭐 비용이라든가, 뭐 고객사 이해도라든가 이런 평가 기준을 만들어서 이제 할 수 있게 하고, 예, 그 다음에 일정 계획이 알에프피를 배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설명회 같은 걸 갖습니다. 그래서 뭐 질의응답 같은 걸 하고, 또 제안서 이제 맞출, 마, 마감일, 그리고 이제 업체 선정일, 그래서 이제 투명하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알에프피만 내고 실질적으로 뭐 제안 업체 선정 안 한다든가 이러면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런 그 컨설팅 업체와 그 고객사와 그런 서로 어떤 커뮤니케이션 이런 걸 위해서 일정을 좀 잘 잡아야 되겠죠. 그리고 계약에 대한 그 조건, 그래서 뭐 계약 기간, 금액 같은 경우는 공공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금액을 일단 그 제시해서 이 뭐, 뭐 조달청, 나라장터 같은 데 올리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기타 조건에 따라서 뭐 계약 연장 가능이라든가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뭐, 뭐 질의응답 사항들, 뭐 이제 이런, <clears throat> 이런 사항들을 이제 알에프피에 쭉 이제 보통 집어넣고요. 요거는 이제 알에프피에 대한 예시입니다. 이게 뭐 사업 개요부터 시작해서 뭐, 뭐 일반 현황, 뭐 제안 요청사항, 뭐 안내사항, 뭐 기타 일반 사항들, 그래서 그 쭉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경우에는 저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 적도 있습니다. 공공 같은 경우였는데 이 컨설팅 프로젝트의 목적이 알에프피를 만드는 겁니다. 자기네가 이제 아주 알에프피를 정확히 만들어야 그 알에프피에 맞는 공급업체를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컨설팅 결과물의 최종 보고 내용이 알에프피를 만드는 게 이제 최종 보고 내용이었습니다. 물론 최종 보고서가 RFP 딱 하나는 아니었지만 이제 주요한 내용이 알에프피를 만들어 달라는 게 이제 컨설팅의 목적이었죠.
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 보세요.